제주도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명예도민 국회의원 김두관입니다. 송재호TV 개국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송재호 전 대통령 직속 국가균형발전위원장님은 국가균형발전의 최고 권위자입니다. 제주대 교수로서 정말 오랫동안 제주지역 경제와 제주 발전을 위해 헌신해 오셨습니다. 국정기획자문위원으로 문재인 정부 출범부터 함께 하셨고 참여정부와 문재인 정부 모두에서 국가균형 발전을 위해 정말 애써왔습니다. 국회에 오시게 되면 정말 제대로 제주 발전을 만들 분이고 국가 발전에도 큰 힘이 되실 분입니다. 언제나 송재호 위원장님을 응원드리면서 함께 하겠습니다. 송재호 위원장님 화이팅! 축하드립니다.